안녕하세요. 주식의 정석입니다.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번 주는 시월을 시작하는 첫 거래주로 지난주 구월은 코스피 지수가 이천백오십 선까지 크게 하락하면서 천구백구십 년 이후 다섯 번째로 칠 주 연속 하락했던 매우 힘든 장이었는데요. 주말 연휴 동안 미 증시는 금리 부담 완화와 영국 정부가 글로벌 금융시장에 혼란을 불렀던 대규모 감세 정책을 철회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폭락했던 파운드화가 반등한 가운데 국채금리가 하락하면서 주요 여섯 개 통화에 대한 달러화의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가 약세를 보이자 투자자들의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강화되면서 미 증시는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이로 인해 우리 증시도 외국인들의 현선물 동시 순매수가 이어지면서 코스피 지수가 이천백오십 선까지 하락했던 것을 시월의 첫 거래일 만에 이천이백 선 위로 회복해주면서 순조롭게 시작되었는데요. 이번 주 거래 마지막인 오늘은 간밤에 미국 고용보고서 발표를 앞둔 가운데 미국 연방준비제도 주요 인사들의 매파적 발언으로 연이어 긴축 속도 조절 기대감을 제어하려는 발언들이 이어지면서 달러 및 미국채 금리 상승세로 위축되어 우리 증시 또한 상승이 제한되면서 마감하게 되었습니다. 다음 주는 중요 지표인 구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되는 한 주로 거시경제와 정치, 실적 측면에서 불확실성이 상존하는 만큼 주식시장은 연저점 테스트 과정을 반복할 것으로 시월 중순 이후에는 본격적인 삼 분기 실적 시즌 돌입에 따라 삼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상회할 것으로 기대되는 업종과 경기방어주 위주의 업종이 어떤 흐름을 보일지가 중요하겠습니다. 주식 시세판을 최대한 멀리하고 본업과 가족과의 시간을 충분히 보낼 수 있도록 신뢰 높은 종목에 대한 여유로운 대응이 중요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주도 시장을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가지 글로벌 리스크들로 큰 하락세에서 반등을 보인 정신없었던 이번 한 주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언제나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주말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주식의 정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